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Q님.
네네.
원큐님이라고 보면 되죠?
네, 1큐라고 써놓고, 네네.
야, 그야말로 다창인생. 저의 고민을 그냥 원큐에 해결해 주실 원큐님을 모셨어요.
그럼,
지금 약간 마이크에서 삐 소리가 나는데 혹시 이건 조절 가능하신가요?
잠시만요.
예. 아, 이제 여러분 이제 그 항암제 안 드셔도 돼요. 그냥 편하게, 예, 저희 치킨 한 마리 시키고 라면 끓여 오세요. 이제부터는 그냥 뭐 이렇게 우리가 놀면서 이제 할 수 있다. 예, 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우리 원큐님이 뭐 원큐에 해결해 주신다고 하니까 이럴 때 떠오르는 대사가 있죠. 수업을 시작한다. 준비됐습니다.
아, 괜찮으세요?
종자요. 4개. 예, 지금요?
예, 예, 지금,
약간 웅 하는 소리가 있긴 한데 지금 이제 그 헤드셋으로 하시는 거죠.
아, 이게 이어폰을 껴야겠군요. 제가 이게 콘 소리가 나가지고.
아, 스피커에서 소리가 아마 그게 인입되는 것 같아요.
네네네.
이어폰으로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Heart Attack, Stress Continue to Build Beyond 어쩌고 저쩌고 이렇고 저렇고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우리 원큐님이 원큐에 해결해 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저도 영알못이라 이게 스트레스가 지금 100이 넘어가면은 이제 디버프가 걸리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게 던전 클리어가 정말 어려워져요. 각종 디버프가 걸리는데 그게 이제 수치가 200이 되면은 심장마비가 걸려서 캐릭이 그냥 죽어버려요.
예. 아, 이게 그 얘기군요.
네네네.
지금 얘가 123 스트레스인데 200이 되면은 죽을 수 있다.
네. 그럼 스트레스 회복은 어떻게 하냐? 이제 크리티컬을 띄우거나 아니면 마을에 가서 이제 주점이나 성당인가 그쪽 가서 회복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예. 아하.
그 대신 이제 한 턴 행동을 못해요. 하루를. 거기에 가둬둬야 돼요.
그렇군요. 아, 지금, 예.
거기서 네네. 거기서 또 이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예.
네.
이어폰 끼신 건가요?
네네. 아직도 그런가요?
예. <laughs> 약간 웅 하는데 지금 말씀은 그 마이크 어떤 헤드셋 마이크로 하시는 건가요?
잠시만요. 이게 따로 마이크가 있어요.
아, 전용 마이크가 있으신 거예요?
네네.
어째서 근데 이 잡음이
제가 파수라 돈이 없어서 좀 싼 걸 샀더니 1만 원도 안 한 걸로 하는데.
얼마짜리예요? 그렇구나.
그럼 이거 한번 좀 해결해보고 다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뭐 해결할 수 있으세요?
아니요, 이게 잭이 잘못된 건지 아니면 네, 한번 잠시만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네네.
그럼 좀 이따 또 연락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거는 책은 열었더니 스트레스가 올랐어요. 누가 책은 열지? 우와, 트랩!
Mechanical hazards possessed by evil intent.
우리 예쁜이가 트랩을 밟았어.
Treasure ahead. 얘 자꾸 아까부터 뭐라고 궁시렁거리는데 이거 뭐지? 일단 얘가 이미 망가졌으니까 얘로 Compassion Booth. 공중전화 박스인가봐요. 여기다가 뭘 집어넣어야 돼. 성수? 알았어. Holy water. 스트레스가 줄었어. 고해성사. 스트레스를 줄여주는군요. 좋네요. 횃불의 밝기가 64. 횃불이 어두워지면 안 좋다고 그랬거든. 그러면 횃불을 들고 온 거는 이럴 때 쓰기 위해서죠. 89. 오, 저기다. 아까 그 미친놈은 없어요. 예, madman은 없어 그래도. 자, Grape Shot. 죽어! 오, 좋아요. 꿀이죠? 자, 우리 파티 heal을 아까 전투에서 지금 회복이 다 안 됐거든. 파티 heal. 파티 heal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좋아요. 역병폭탄. 이 광역이거든. 아, 위치 이동시키라고? 뒤에 두 놈부터? 그럴까? 어차피 이거 데미지가 짤짤이 데미지 수준이어가지고. 아, 근데 이거 맞기만 하면은 한 턴에 4데미지씩 두 턴이면 잡을 수 있는데. 에이, 그냥 써. 아이, dodge. 얘들 왜 이렇게 dodge가 높지? dodge가 13이라고 돼 있는데, 아, dodge가 되게 높다. 자, 영수증 돈 내세요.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세금 계산서 나왔습니다. 아이, 자꾸 뭐 물 뿌려 애들이. 자, 포도탄은 사실은 앞에 시체를 빨리 치우긴 치워야 돼. 포도탄. 아, 이놈이 또 회피했어. 얘 또 뭐 투덜거려. 오이! 지 맘대로 앞으로 왔어. 스킬을 쓸 수가. 아, 이거다. 그래, 시체 치우는 거. 이걸로 다 커버할 수 있어. 얘부터. 시체를 치우라고. 뭐야, 시체 왜 안 치워? 어째서 시체를 치우지 않는 거지, 핫산? 파티일.
아, 아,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잡음 안 들리시나요?
괜찮은 것 같아요.
마이크 바꿔왔거든요.
마이크를 바꾸셨어요? 마이크가 두 개나 있으십니까?
있더라고요.
이분 금수저인데요?
이것도 10,000원짜리.
<laughs> 그것도 10,000원짜리. 자, 지금 상황이 좀 어려워요.
예.
어떻게 할까요?
많이 어렵. 잡아야겠죠?
잡아야겠죠? 그냥 뚝갑해서 잡겠습니다.
예, 지금 딱히 거의 초반이신 거죠?
예, 완전 처음.
네, 그럼 뭐
완전 초반이죠, 지금. 포도탄으로 얘들이 자꾸 다찌를 해요, 근데. 기분 나쁘게.
게임이 원래 좀 많이 어려워요. 초반 넘기기가 진짜 힘들어요.
아, 초반이 어려워요?
그 정도 이제 애들이 자리가 잡히면은 그때부터 쉬워지는데.
마치 엑스컴 같은 느낌이군요.
저 인파 처리.
예, 인파처린도 초반만 어떻게 넘기면은 그래도 해볼만 하거든요. 오! 얘가 지 맘대로 때렸어요, 방금.
저게 예, 뭐야, 스트레스가 100 넘어가면은 저 이후로 저거마다 또 종류가 있거든요.
예.
이건 저도 확실히 잘 몰라서 좀 찾아보고.
These nightmarish creatures
지금
이 상자는 열쇠가 없으면 못 여나요, 혹시?
can be felled, they can be beaten.
제가 지금 방송화면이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네. 아, 방송하면 그 렉이 있으시죠? 제가 스카이프 화면 공유 켜드릴게요.
그러면 저도 이게 한 10월 달까지만 하고 또 패치하고 나서 안 한 거라
예. 제가 화면 공유를 띄워드리면은 좀 나으실래나? 잠깐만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창 공유로 그 창만 딱 드리고 싶은데 게임 창만 선택이 안 돼서 저의 메인 모니터 화면을 공유해 드렸는데 이게 좀 보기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예, 예. 편합니다.
그냥 열어도 열리네. Scouting 이거는 뭐예요?
일정 확률로 이제 그 뭐야 맵 밝히는 그 기능이 있거든요.
오,
나중에 이제 캠프파이어에서 그 직업마다 고유 스킬이 있어요. 캠프파이어 그 기능이 있는데 그거에서 이제 확률 높일 수도 있고 길 가다가 가방이나 이런 오브젝트에서 지도를 얻어서 그 맵을 밝힐 수가 있어요.
예. 그럼 여기 지금 맵에 이렇게 표시가 나온 게 이게 빨강색 이게 적이겠군요.
예, 그렇죠.
그리고 이거 파랑색 이거는 뭔가 오브젝트.
네.
이 항아리가 있어요.
이 오브젝트 같은 경우는 이제 성수 사용하시면은
오,
아이템 랜덤 100% 확률로 아이템 수 있어요.
오,
보석하고 장신구.
오, 야, 값 나가는 거 나왔어요. 오, 꿀인데? 이제 적이 나오겠죠?
자, 해골 바가지들이 나왔습니다.
보통 해골 같은 경우는 이제 bleeding 저항이 매우 높아서 bleeding은 거의 못 거신다고 보시면 되고 출혈.
그쵸, 그쵸.
예.
역시 시작은 포도탄. 포도탄이 깔끔하죠?
들어가면 정말 좋죠. dodge 확률은 좀 높은데 적들이 dodge하는 확률은.
이 역병의사가 스킬이 제가 지금 이게 역병폭탄, 추루탄?
예. 네네.
이거를 주로 쓰고 있는데 그게 맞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그 혹시 그 역병술사 우클릭 한번 해보시겠어요? 잠겨 있어서 안 보이는. 저는 그 스턴하고 그 두 타겟 스턴이 있거든요. 두 target stun skill.
광역 스턴 이거요.
뭐야, 바뀌었네? 아니, 아니구나.
이거 blinding gas.
막 예예.
아,
뒷열 이제 3, 4 그 이제 스턴.
야, 이거 좋네.
그다음에 또 뒷열 3, 4열에 있는 적한테 독 거는 것도 스킬이 있을 거예요.
그쵸, 이거 쓰고 있었어요.
네, 네네네.
예, 이거를 깔끔하게 한번 또 발라드릴게요. 명중률 90%. 좋아요. 걸렸죠? 턴에 4데미지. <clears throat>
중첩이 되면은 데미지가 어마어마해져요.
와. 오유, 석궁 되게 아파요.
예, 뒷열 주로 뒷열에 있는 애들이 이제 데미지가 높고 스트레스를 많이 준다거나 상태 이상 거는 애들이 많아요.
아, 스트레스. 영수증 쓰면 되겠죠, 이런 애들은?
예, 영수증. 아, <laughs>
어? 이거 완전 운빨 게임.
90%에도 빗나간 경우가 허다해서.
파티 힐 할까요? 스턴 할까요?
저라면 데미지가 안 나오죠.
예, 1에서 3 데미지.
예, 다음에 이제 뭐야 크루세이더나 노상강도로 이제 마무리할 수 있으니까 파티나 네.
파티. 많이 맞았거든요. 자, 지금 말씀하시는 분은 원큐님이고요. 다키스트 던전 플레이 타임 143시간에 예, 다키창 인생. <laughs> 포도탄으로 갈깁니다.
명중률이 어떻게 되나요? 이제 적한테 70
75%.
할만한 것 같아요. 예.
오이, 좋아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열 있는 석궁병한테는 공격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요?
다음 턴에 이제 독 때문에 이제 자동으로 죽게 되거든요.
아,
이것도 하나의 팁인데. 예.
턴에 4데미지니까 뒤에 놈 한 놈만 까면 되네요.
네네. 예, 그렇죠.
그러면 깔 수 있는 스킬이 없으니까 힐이나 한번 하고.
예.
이것도 뒤에 놈을 깔 수 있는 스킬이 없으니까 버프.
버프를 걸거나 아니면 굳이 이제 전투가 끝나가니까 하나 정도 시체 치워주신 것도 좋아요.
아, 시체! 좋아요. 땡겼어요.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얘 자동으로 죽으면서 시체도 안 생겨요, 이러면.
아, 자동으로 죽으면 시체가 안 생기는구나.
그 디버프로 죽거나 크리티컬로 잡으면 이제 시체가 생기지 않아요.
얘 지 맘대로 막 움직여요.
예, 저희 기벽이 아니라 보통 이기심이 터진 거거든요, 지금.
기벽. 아, 이기심. 이걸로 그냥 때리면 또 걸렸어요.
네, 이거는 이제 도트 다음에 4딜 들어가는데 1딜 모자라니까 쳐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아무거나 한 대 치기만. 오, 크리티컬! 크리티컬 했더니 이거 스트레스 지금 줄었죠.
Success so clearly in view.
네네.
어이, 쏠쏠해요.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그 다음에 이제 저기 횃불 한번 모양 마우스 오버해 보시겠어요?
71이요.
네. 이게 아마 75 밑으로 25 단위로 끊어질 거예요. 그 상태가 변경되는데
아, 하나 쓰면은 96.
받는 스트레스도 덜해지고.
아, 어두우면 스트레스 받군요.
네네.
아하. 오!
대신 아마 네, 다른 효과도 있을 거예요. 네, 저는 최대한 밝게 해놓고 다녀가지고.
밝게. 이거 뭐, 이거는,
횃불입니다.
횃불을 쓰면 되는, 여기다 쓰면 되겠네요.
네, 이거는 이제 횟불을 얻으신 거예요.
아, 얘들 또 자리 바꿨어, 지 맘대로.
<laughs>
지 맘대로예요, 쟤들 뭐. 이건 아무튼 75 위로는 유지해주면 되겠네요.
저는 그렇게 해요.
여기 다 왔나?
예, 막다른 길입니다. 다시 돌아가셔야 돼요.
다시.
네. 그리고 이제 횃불 단축키 같은 경우는 T거든요.
아, T.
네.
여기서, 횃불 방금 꺼졌죠. T.
The match is struck.
다시
그렇게
A blazing
돌아가고,
단축키로 사용 가능하죠.
star is born.
단축키 T 좋네요. 또 클릭하면 바로 돌아가, 클릭하면 한 번에 움직이지는 못하는 거죠. 오이?
네, 그 4칸 이동하시고 큰 방 들어가시면 다시 클릭하시고 이동하시고.
이렇게.
예, 그 앞에 함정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 맵을 한번 탐색했어도 다시 왔다 갔다 하게 되면은 저렇게 오브젝트가 하나씩 생겨요.
오!
가끔.
아, 그렇다면 역시 이미 망가진 몸인 역병의사님께서 해제를
맞아.
Disarm trap. 아, 근데 우리 뭐냐, 이거 고속도로 아저씨가 이게 트랩이 높아요.
예, 그것도 확률.
90%.
네네. 저도 확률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친구로 이렇게, 소용없어.
Ancient lie in wait.
90%였던 거 아니었나? 이거 90% 아니에요, 이거?
Strong thirsting for blood.
Disarm 90%. 아니에요, 이거 disarm 90%?
숫자를 너무 믿지 마세요.
예, 운빨 게임이죠.
완전 운빨 게임. 이제 이쪽으로 가면 되죠. 이쪽으로.
예.
아, 만났어. 이거 미친 남자 있어요. 얘 장난 아니었거든요. 와, 쟤.
저도 쟤는 처음 봐요.
장난 아니더라고. 얘가 스트레스 어택을,
음.
쟤를 빨리 잡아야 돼. 그래서 포도탄을.
지금 네 번째 열에 있는 애도 스트레스 쌓이는 공격하고 이제 진영을 그냥 바꿔버리는, 밀거나 땡기거나 그런 스킬을 쓰거든요.
얘도요. 오. 헐.
예, 아마 땡길 거예요.
와, 저 촉수.
예, 저항했네요 이번에.
촉수 저항했어요. 힐합니다. 아니면 스턴을 하나 걸어줄까? 저 madman stun.
저는
예.
저라면 힐을 할 것 같아요. 저희 노상강도.
아, 얘 노상강도 단일 힐?
네, 왜냐면은 저기 1, 2열에 있는 적들이 그 아까 출혈 디버프를 걸 거예요.
아,
0인 상태에서 이제 출혈 맞고 이제 죽는 경우가 생겨서.
얘는 뒤에 놈을 땡겨오는 스킬을, 아, 55%, 62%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역병폭탄으로 70%, 78%.
네, 그게 낫겠네요.
이걸로 도트 데미지를, 오, 좋아요.
4, 4 들어가면
4 데미지 도트. 영수증 갑니다.
단일 공격으로 혹시 한 마리 잡을 수 있나요? 두 번째 놈이.
두 번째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한번 해보시면.
어허, 영수증으로는 못 잡지만, 숫자를 줄여야, 오, 그렇지. 잡았어요.
예, 적 개체수를 빨리빨리 하나씩 줄여나가시는 게
아, 저 미친놈이.
큰일 났네요. 어, 저건 이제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거거든요.
이게 뭐예요? 오,
자,
벌추어스.
찾아볼게요. 활기찬. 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와, 스트레스를 막 영웅적인 어떤 영웅심으로 극복을 해가지고 막 스탯 보너스를 막 준대요. 다른 뭐 여러가지 베네핏이랑. 영웅적 기상.
예.
쩌는데?
이 네네.
역병폭탄 이거 중폭되나요? 또 던질까?
그 뭐야, 중첩됩니다.
오, 그러면 한 번 더 던지면은 다음 턴에 무조건 죽일 수 있어요. 아닌가?
8댐이 들어갔고요.
그쵸, 그쵸, 그쵸.
이제 쟤는 3, 4열에 있는 애들은 이제 예비 고인인 거예요.
죽은 목숨이죠.
네네.
단지 깨닫지 못했을 뿐. 1열만 첩하면 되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빠샤, 오야! 아, 얘는 힐할걸.
아마 아, 저건 그거구나.
그죠?
예, 1번만.
쟤는 그냥 힐로 쓸걸. 빨리 죽여, 빨리.
네, 1번만 마무리하시면.
예, 그쵸? 그럼 이제 뭐 다 했으니까 버프나 쓰고 있으면 되겠죠?
네, 그럼.
이게 토치 플러스 6이라는 게 이 기술을 쓰면은 횃불도 이게 올라가나 봐요.
예, 예. 보시면
공짜 횃불.
The slow death.
한 놈 죽고.
Unforeseen.
야, 좋네요.
Unforgiving.
아, 이게 든든하네요. 이 원큐님 이렇게 또 도와주시니까.
저도 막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라서.
아니, 130시간을 하셨다면서.
저, 예, 그거는 뭐 딱히 부정적인 효과는 없어요.
이거는 그냥 열면 되죠. 예, 우리 고속도로 아저씨로. 오, 돈이다. 얘는 자꾸 아까부터 투덜투덜 거려요. 다른 애들이 스트레스를 받아.
예, 저렇게
이 상자는 트랩이 있을까요?
아니요, 없습니다. 그냥 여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오, 조각상.
가보가 아까 그 지금 역병술사가 얻은 디버프 설명해 드리면요.
예.
저 찾아보고 있거든요.
Selfish.
최대 체력이 10% 증가하고, 아니, 감소하고요.
10%가 증가해요?
<laughs> 잘못 말했다.
아, 감소하고.
근데 회피는 5가 오른다고 나와 있네요. dodge는 오르는데 명중률이 5 감소하고 데미지가 10% 감소하고
오, 명중률. 아, 그야말로 자기만 살겠다. 그야말로 selfish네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러네. 그래서 회피만 올랐다.
예, 지만 살겠다.
<laughs>
그러네. 와, 이게 아주 안 좋은 건 아니네요. 또 나름 또 자기 생존력은 올라가는 그런 또 장점이 있군요.
불행 중 다행인 거죠.
예, 그나마. 포도탄 갑니다. 75%, 73%. 빠샤! 4데미지.
앞면에 있는 애가 너무 강력해.
포도탄이 이게 효자 스킬인 것 같아요. 이거 파티 힐 어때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애들이
보상 강도가 살짝 아슬아슬하긴 한데 저기 두 번째.
노상강도가 누구예요? 고속도로 아저씨.
네네.
하이웨이맨.
하이웨이맨. 그렇군요.
고속도로 아저씨.
제가 잘못 알고 있었군요.
Critical! Bleed까지 걸렸어. 1데미지씩 5턴. 얘 또 이기적인 놈 뒤로 도망갔어. 역병 수류탄. 아, bleed 치료해줄까요? 이거 Battlefield Medicine.
네, 그러셔도 되는데 저거를 최대한 한 마리씩 빨리 잡아야 그나마 상황이 유리해지는데
그게 낫겠죠? 아, 그러면 뒤에 놈을 빨리 이거 역병 수류탄.
혹시 붕대 있으신가요?
붕대가
예, 있으시면은 그냥 한 틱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있어요.
네.
그러면은 뒤에 놈을 이거 명중률 높으니까 이거 버프, 디버프 걸어가지고, 예, 4데미지.
네네. 지금 네.
예.
이 상황에서 인벤토리 가셔서 붕대 사용하시면은
아, 그 턴 소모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턴 소모하지 않습니다.
아하.
이 아이템 사용하는 행동은 가능해요.
아, 좋네요.
영수증 쓰면, 아, 이거는 어차피 앞에 놈이 두 칸이니까 영수증보다는 얘를 스턴 시키거나 아니면 극딜을 넣는 게 낫겠죠.
예. 제 생각엔 아마 극딜을 넣어도 한 행동에, 그러니까 식빵님 한 턴 행동에 쟤를 잡진 못할 것 같으니까 예, 스턴으로 잠시 잠재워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쵸. 좋습니다. 스턴 저항 50%, 즉 50%, 50% 걸렸어요.
어.
역시 운빨 게임. 얘 또 뭐라고 또 뭐라 지 맘대로 막 던져. 얘 앞으로 땡겨왔어. 게이득?
어,
이러면
뒷열 뒷열에 있는 애, 4열에 있는
포도탄이 역시 아니면 이게 4에서 8 데미지인데 bleed가 걸려있으니까 7 데미지만 들어가도 다음 턴에 무조건 죽거든요.
예예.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아니면 오,
됐어! 어때요? 아, 무슨 말씀 하시려고 했어요?
잘하셨어요. 아, 뒤에 놈 좀 더 확률이 높은
아, <laughs> 예.
최소 데미지가 뜰 수 있으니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되는데, 그죠?
<laughs> 결과적으로는
예. 그러네. 뒤에 놈도 때렸으면은 죽었겠네. 그럼 얘로 뒤에 놈을 한 대만 때려주면?
그러면 쟤도 죽게 되겠죠.
일루미네이션. 데미지가 2에서 4인데, 이게 디버프 4 데미지가 있으니까 3 데미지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러면
빠샤! 아! 아, 운빨 게임 진짜.
A death by inches.
아, 운빨 게임. 얘 스턴 풀렸어요.
제발 피해라.
오, 얘 죽었어.
Injury and despondence set the stage for heroism
아니, 아직 안 죽었습니다.
Death Door?
or cowardice.
죽음의 문.
네. 이 저 상태에서 계속 확률적으로 버틸 수가 있어요. 죽지 않고.
죽음의 문턱.
네.
이거 빨리 힐해줘야 되죠.
예, 그렇죠. 오,
오, 파워풀? 뭐죠?
Anger is power.
극복했나요?
Unleash it.
예, 그렇습니다.
극복했어?
데미지가 25% 증가하고 해당 영웅의 턴이 올 때마다 25%의 확률로 모든 파티원의 데미지 15% 버프를 건.
오! 오! 이거 얘가 그 기술을 가진 거예요, 그럼 이제?
아니요, 이 게임만.
아, 이 맵에서만.
네네. 이 이제 마을 갔다 오면 저게 풀려요. 이 던전에서.
자, 이거는 얘는 할 만한 행동이 그냥 스턴 한 번 더.
스턴 한번 지금 적이 이제 스턴 한번 걸리고 나면 스턴 저항치가 높아져요.
50%.
근데 지금 그 버프가 풀렸거든요.
예.
그럼 그냥 다시 스턴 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스턴. 아, 저항했어.
아,
운빨 게임. 얘는 어차피 죽었어요, 다음 턴에.
예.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저 사제인가?
예.
그 사제가 아까 행동을 했었나요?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으면 얘로 이제 무엇을 할까?
이거 bleed 치료해주거나 아니면 앞에 놈한테 뭔가
예. 할 수 없으니 출혈을 치료해 준 게 나을 것 같아요.
출혈 치료, Battlefield Medicine. 근데 보니까 자기도 걸려있긴 한데, 치료했어요.
네.
자, 얘는 앞에 놈만 패면 되죠.
예.
Open Vein, 이거는 출혈을 걸어요. 5에서 9 데미지 75%. Pistol Shot은 70% 4에서 8 데미지. 엥? 앞에 게 무조건 좋은 거 아니에요? Open Vein이?
그거는 이제 저 스킬의 장점이 뭐냐면 뒷열까지 공격할 수 있다는 게 원거리 공격이에요. 아이고.
아! 노상강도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
Gently.
강도한테 heal 줬어야 되나?
사제가 턴이 안 오지? 다시 stun 거신 게 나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50%. Critical.
크리 뜨면, 네, 웬만하면 debuff도 같이 걸려요. 크리 뜨면. 이제 노상강도 heal해 주시면 돼요.
전체 heal 말고 단일 heal.
네, 단일 heal 주신 게 나을 거예요. 크리 터질 수도 있어요.
오야. 살았어요. I'm not giving up. 얘 이제 stun 저항 90%.
이제 딜하셔서
극딜. 이번 턴에 죽여버려요. 아, 얘 또 뭐라고. 어이, 뭐 지 맘대로야. 근데 알아서 자리 바꿨네.
좋네요.
좋네요. 찌를 수 있죠. <laughs> 야, 이거 완전 좋은 뭐 그거구만 이거. <laughs> 야, 좋네요 이거. 얘는 전체 heal 아니면 stun.
stun은 지금 저항치가 올라가서
아, 90%. 그러면 전체 heal.
예, 전체 heal이 제일 나아 보이네요.
아, 이거 1111 너무 이거 너무 heal 양이 좀 삐졸삐졸한 것 같은데.
아마 debuff 걸릴, 예, 그냥 죽네요.
야, 이거 할만한데요.
어느 정도 손에 익으시면은
재밌는데요? 인벤 꽉 찼어요.
저 같은 경우는 잠시만 지도를 잠시 볼 수 있을까요?
안 눌러져요.
올려지네.
붕대를 버릴까요?
저는 허브를 버릴래요. 아, 근데 여기서 해독제도 필요가 없을 텐데.
두 개나 있어요.
네.
해독제 두 개 챙기라고 한 놈 나와야겠는데?
허브 그냥 버리세요.
성수는요?
성수는 여기서 object를 좀 쓸모는 저거랑 바꾸시면 돼요.
안 버려져요!
그 지금 얻으신, 네.
아, 어?
돈을 가져가죠.
얘는 안 좋아요?
아니요, 좋긴 한데 저는 돈을 더 좋아해서.
얘는 버릴까요 그냥?
우선은 초반에는 저것도 중요하긴 해요. 근데
그러면 bandage?
붕대를 버린다.
아니면 해독제, 성수, 횃불
음식을 먹어버릴까요?
먹을 수 있어요?
근데 4개 정도는 남겨놔야 돼요. 그러면 어차피 소용없는 거고.
그러면 해독제랑 바꿔버려요.
해독제를 버리죠. 네.
다음부터는 이렇게 많이 들고 오지 말아야겠네요.
근데 저는 많이 사요. 아, 끝났구나.
끝났네요?
그럼 <laughs>
나가면 되죠.
그건 이제 계속 하신 거예요.
아직 방 남았는데?
예, 이게 던전마다 목표가 있어요. 모든 방에 90%를 탐험하거나 지금 같은 경우는 아마 전투방 100% 클리어일 거예요.
어떻게? 그러면은 남은 방은 가봐야죠.
가다가 이제 큰 방에선 전투가 없을 텐데 길목에 이제 전투가 생겨서 뭐 한 명이 죽어버리거나 그러면 좀 곤란해지니까 바로 나오시는 게 제일 무난해요.
예. 아이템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우리는 아이템이 나와도 먹을 수가 없어요.
이제 던전이 끝났으니까 던전 안에서만 필요한 아이템들을 버리고.
어!
<laughs>
Cruel machinations bring to life with a singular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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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여기서 뭘 할 거라고?
room by room, hall by we reclaim what is ours.
내가 왜 여기서...
그렇게 죽으면 진짜 억울해요. 몇 번 죽어봐서.
아, 죽어보셨어요?
예. 왜냐면 미국 보내니까 그냥 바로 돌아가게 되더라고요. 패치가 돼서 어떻게 뭐가 좋은지 모르겠네요.
예. 아, 이게 패치됐어요?
예, 패치가 아까 못 보던 몹도 생겼고 12월자로 패치가 한 번 더 된 것 같은데.
오. 우리 아이템 엄청 많이 먹었어요, 지금.
아이템이요?
장난 아닌데요?
저런 이제 저거 같은 경우가 마을에 있는 시설들 업그레이드.